안녕하십니까. 하늘바람 여행의 마태곤옥입니다. 오늘은 척박한 사막의 도시 투루판 포도 풍경구를 가보겠습니다. 서유기에 나오는 화염산 가운데 있는 투루판시 포도 풍경구는 신장 투루판 시가지 동북 11km 지점에 남북 약 8km, 동서로 약 2km에 걸쳐 화염산 아래 협곡에 8972명의 인구가 살고 있습니다. 도랑에는 천산의 설산에서 카레즈를 통하여 끌어올린 물이 흐르고 그 물로 포도를 생산하여 이름을 얻은 신장 투루판 지역의 관광 명소입니다. 투루판시 포도풍경구는 2007년 5월 8일 국가관광청 승인을 거쳐 국가5A급 관광지로 공식 지정되었습니다. 가장 척박한 땅에서 자라는 포도가 가장 달고 맛납니다. 사막의 척박한 땅에 포도 재배가 가능했던 것은 저 천산산맥의 물을 지하 카레즈를 통해 수천 킬로 끌어서 포도를 재배한 옛 신장인들의 노력 때문에 신장하면 포도, 포도하면 신장 투루판입니다. 포도뿐만 아니라 대추, 매실, 자두 등 과일의 당도가 높고 건조한 기후 때문에 말린 과일, 건과일이 더욱 유명하게 되었습니다. 포도 터널은 총 8km 터널이 조성되어 있는데 실제 위구르족이 포도 농사를 지으며 거주하고 있습니다. 집 곳곳에 구멍 숭숭 뚫린 건조장이 여기저기 눈에 띕니다. 무슬림들이 라마단 기간에 단식하며 영양보충으로 먹는 대추야자, 맛은 꼭 곶감 같은 맛입니다. 먹어보니 맛나네요. 자두, 매실, 복숭아, 포도, 건과일은 먹어도 먹어도 자꾸 손이 갑니다. 곳곳에 위구르족 공연이 벌어지기도 하고 특히 8월 말 포도축제 기간에 가면 볼거리가 풍성합니다. 마침 간 전날은 위구르족 동생 시조부가 돌아가셔서 마중도 못 나오고 저녁 식사 초대도 못한다고 미안해합니다.
돌아가신 분이 103세랍니다. 과일을 많이 드셔서 장수하셨나 보네요. 라마단 기간에서 아주 거리가 조용합니다. 작년에 갔을 때는 가게를 문 닫고 와서 하루 종일 운전도 해주고 안내도 해주고 포도 풍경구 내에 있는 자신의 집까지 초대해 주었습니다. 그들의 사는 모습도 우리네 시골 풍경과 너무 흡사했습니다. 뒤쪽엔 포도농장이 있고 마당엔 평상이 놓여져 있고 그 평상에 둘러앉아 도란도란 이야기도 하며 먹던 하미과 수박, 마치 어릴 적 시골집 저녁 풍경과 너무나 흡사했습니다. 어릴 적 내 고향집 마당에 옹기종기 둘러앉아 저녁 먹고 난 후 옥수수, 감자를 먹으며 찬 우물에 담가 놓았던 수박을 쫙 갈라 먹던 그 모습 그대로였습니다. 시간은 흘러 흘러 서쪽으로 수천 킬로미터 떨어져 있지만 인간의 감정은 그리고 사는 모습은 별반 다르지 않는 듯 합니다. 시골티개에서 더욱 정감이 가고 더 끌립니다. 위구르족의 중국어 보통화는 더 듣기가 쉽습니다. 그렇게 성조를 엄격하게 지키지도 않고 쉽게 발음합니다. 흉내는 낼 수 없지만 묘합니다. 마치 서울 사람이 경상도 사투리를 쓴다고 해야 하나, 경상도 사람이 서울말을 쓰는 것처럼 아무튼 재미납니다. 불굴의 의지로 이 척박한 사막에 이처럼 온갖 과일이 열리는 낙원으로 만든 그들의 노고와 투지에 박수를 보냅니다. 위구르족 그들에겐 또 한족하고는 다른 그 무엇이 있습니다. 오늘은 척박한 사막을 옥토로 바꾼 위구르족의 불굴의 의지를 볼 수 있는 포도 풍경구를 가보았습니다.